안녕하세요. 동물 유튜버 모아입니다. 오늘은 검정왕개미를 가까이서 근접 촬영한 영상을 가져왔습니다. 이번에 새로 카메라를 구입해 접사렌즈를 끼고 촬영해봤는데요. 확실히 핸드폰보다 더 가까이서 촬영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개미굴 안에 있는 군체에서 제일 큰 여왕개미를 주로 촬영했습니다. 일개미에게 양분을 받거나 알을 돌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영상 속도는 편하게 보실 수 있게 3배속으로 설정했습니다. 그럼 바로 근접 촬영한 개미굴의 모습을 나눠서 보여드리겠습니다.
와우.
오늘은 검정왕개미의 개미굴을 좀 더 자세히 보여드렸습니다. 촬영할 때마다 개미들이 빛을 엄청 싫어해서 걱정이 되네요. 앞으로는 좀 더 빨리 찍고 바로 어둡게 해줘야겠습니다. 지금까지 근접 촬영으로 보여드린 검정왕개미였습니다. 이 영상으로 조금이나마 자세하게 개미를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 다음에는 다른 개미들도 근접 촬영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